안녕하십니까, 이광재입니다. 오늘은 아, 남산에 또 올라왔습니다. 십이월 삼십일 날, 아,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마지막 하루 남았습니다. 제 뒤에 있는 아, 친구는 항상 아, 저랑 남산을 같이 아, 다니던 전이등이라는 친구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 오늘은 하늘 색깔이 굉장히 이렇게 무척 파랗습니다. 아, 꼭, 어, 물감으로 물들이는 것처럼 굉장히 아, 파란 하늘을 가졌고요. 저쪽 멀리서는 지금 홍천, 음, 시내 풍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마스크한 우리 친구한테 잠깐 인사 한번 할까요? 새해 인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번 할까요?
안녕하세요.
예, 예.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예, 예, 이렇게 친구랑 매일 아, 올라왔었는데 요즘 바빠서 저 혼자 올라오거나 저 친구가 혼자 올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 이제 마지막으로 하시고 이천이십이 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모두 성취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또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천 남산에서 이광재 인사드립니다.